사람의 실수로 인해 소중한 목숨까지 앗아가고 막대한 경제적 손실에 또 억겁의 세월을 견디며 꿋꿋이 버텨온 귀한 문화유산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걸 볼 때 모두가 한마음으로 안타까워했을 겁니다. 세월의 풍파를 오롯이 다 겪고도 건재한 모습으로 남아 있어줘서 참으로 고마웠었는데요. 그 세월이 아깝습니다. 영남 지역의 대형 산불로 인해 경북의 천년고찰인 고운사가 전소되었다는 소식에 17년 전에 고운사를 다녀온 기억이 아직도 남아 아쉽고 안타까운 마음에 컴퓨터를 열어 사진들을 찾아봅니다. 그때 찍은 많지 않은 사진들로 고운사를 소환해 보려 합니다. 한 번도 못 가보신 분들은 몇백 년 전에 지은 국가유산을 짚어보는 시간을, 고운사를 가보신 분들이라면 그때의 생생한 기억과 추억을 되살려 보는 잠깐의 시간으로 허락되기를 바랍니다. 고운사는 신라 신문왕 원년 서기 681년에 의상대사가 창건한 천년고찰입니다. 산사로 들어가는 입구가 참 예뻤던 기억이 납니다. 꼭 이맘때 한 달 후쯤에 연산홍이 붉게 물들었던 고운사 일주문 밖 풍경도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일주문을 지나는데요. 사람 사는 세상과 부처님의 세계로 들어가는 문으로 구분되어지는 문으로서 어느 사찰에나 꼭 있습니다. 창건 당시에도 높이 뜬구름이라는 뜻의 고운사였지만 최치원 선생이 가호루와 우화루를 세운 이후 선생의 호를 따서 고운사로 뜻이 바뀌었습니다.
가후루가 바로 가운루로 현판이 바뀐 겁니다. 최치원 선생이 1668년에 지었다고 하는 가운루는 여러 전각들 중 제일 눈에 들어왔습니다. 들어가는 입구에 있기도 했고요. 계곡에 가로질러 설치된 독특한 사찰 누각으로 조선 후기 양식이 잘 살아있다 하여 높이 평가받아 국가유산 보물로 지정됐습니다. 불행 중 다행은 불상, 탱화 등 보물 몇 가지 문화유산은 옮겨져 화마를 피할 수 있었지만 아쉽게도 가운루, 연수전 등은 모두 소실되었습니다. 곧 다가올 부처님 오신 날 행사에 대비해 대웅보전 앞 마당에 저마다의 사연을 담고 색색깔 연등도 화려하게 달릴 텐데요. 저는 불교도 아니고 종교도 없지만 오래된 사찰이나 건물을 보면 마치 타임머신을 탄 듯 그 옛날 목수들의 땀과 숨소리가 들리는 듯 귀함이 전해져 왔습니다. 예전 제가 갔을 때도 마당에 연등이 달렸었는데 그때와 크게 차이 나지 않는 시점에서 안타까운 일이 생겨 사진 속 저의 시간도 장소도 그대로 머무는데 이젠 그때의 제 기억도 타버린 느낌입니다. 문화재로 지정된 고운사 3층 석탑입니다. 곳곳에 떨어져 나간 세월의 흔적이 보입니다. 통일신라 후기 작품으로 추정됩니다. 고운사 앞 숲은 울창하여 지나는 행인들에게 포근한 안식처와 맑은 공기를 선사해 주었는데요. 거닐면서 걸어놓은 시 한 수 읊조려 가며 잠시나마 숨가쁘게 살아온 시간들을 내려놓을 수 있어 참으로 편안했던 곳이었습니다.
신라 말기 문장가이신 고운 최치원 선생의 대표적인 작품 추야우중 감상하겠습니다. 추야우중 고운 최치원. 가을바람에 괴로이 읊조리기만 하니 온 세상에 알아주는 이 적구나. 창밖엔 밤 깊도록 비가 오는데 등불 앞에 마음은 만리 밖을 내닫네. 깊어가는 가을밤 비바람 속에서 세상과는 격리된 채 괴롭게 시를 읊조리는 작가 자신의 모습이 투영됐고 지식인으로서의 좌절감을 문학적으로 형상화했지 않았나 하는 후세의 해석으로 기웁니다. 다시 복원하기까지 언제라는 기약도 없을 테고 최대한 원형 그대로 빨리 복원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그날 다시 꼭 찾아가보고 싶습니다.